예, 오늘 시간에는 여호와의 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영원하도록 법을 세우시게 되는데 그 법은 바로 여호와의 법. 그래서 이 시간에 여호와의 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에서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자, 여기서 말씀하는 아버지의 계명은 내 계명이라고 할 때 바로 아들의 계명, 독생자의 계명 같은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지켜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는 아버지의 계명은 바로 여호와의 법이라는 사실입니다. 시편 일 편 말씀에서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자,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해서 그 율법을 주야로 낮과 밤으로 묵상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여호와의 율법, 바로 여호와의 법이 아버지의 계명이요, 그 계명의 말씀을 아들을 통해서 백성들에게 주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해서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 여호와의 법은, 여호와의 법은 로마서 팔 장에 말씀하고 있는 생명의 그 영의 법, 생명의 그 영의 법이 바로 여호와의 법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생명의 그 영은 살려주는 영이요 독생자를 말씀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말씀에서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그 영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자, 여기서 그리스도 예수가 바로 생명의 그 영이요 살려주는 영, 그 살려주는 영의 법이 바로 독생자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백성들을 해방시키게 되고 백성들을 무덤에서 영생으로 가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들이 바로 복 있는 사람들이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자, 여호와의 법, 여호와의 법은 바로 여호와의 말씀이요. 그 말씀을 여호와께서는 오직 그 독생자에게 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칠 장 팔 절에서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어 싸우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어 싸움나이다. 자, 아버지께서 독생자에게, 그 아들에게 주신 말씀들, 그 말씀들이 바로 여호와의 율법. 자, 이 여호와의 율법은 모세의 율법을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독생자에 관한 여호와의 말씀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왔다는 것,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 자, 이 말씀들이 여호와의 율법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독생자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것은 처음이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독생자를 보내신 것은 마지막. 여호와께서는 처음에 독생자를 낳으셨고 마지막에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시게 됩니다. 그래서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자, 그 법을 누가 전하는가? 그 법을 독생자가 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세상의 지식이 아무리 발달했어도, 세상의 지식이 아무리 발달하고 아무리 고도화가 되었어도 하나님의 미련한 것보다도 못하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세상의 지식은 하나님의 지식에 근접을 할 수가 없고 하나님의 미련한 것보다도 못하다는 사실. 그래서 그 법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 깨달아야 되고 그 법을 따라갈 때 백성들이 영생을 얻을 수가 있다는 사실. 시편 일 편 칠 절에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자, 독생자가 여호와의 명령, 바로 여호와의 법을 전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여호와의 법은 여호와께서 독생자에게 이르시기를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자, 이 말씀이 여호와의 명령이요 여호와의 법. 아버지께서 아들을 낳으셨는데 바로 마지막에 그를 보내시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는 것은 아버지께서 아들을 세상에 보내셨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명령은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는 이 말씀이 되겠고, 이 말씀은 육으로 난 것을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영으로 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으로 낳으신 것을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영으로 독생자를 낳으셨다는 것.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육 절에서 육으로 나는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나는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위로부터 나야 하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자, 여기에서 위로부터 난다는 것. 자, 위로부터 난다는 것은 육으로 난 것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영으로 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 그래서 위로부터 나는 것이 시편 이 편에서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는 이 말씀이 응하는 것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가 너를 낳으셨다는 이 말씀은 독생자가 위로부터 나는 일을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 그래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자, 이 말씀을 요한복음에서 계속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고 증거를 하고 있고, 하늘에서 내려왔다고 증거를 하고 있고, 바로 위로부터 하늘로부터 왔다고 증거를 하고 있고, 자, 이 말씀이 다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는 이 말씀을 가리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이십삼 절에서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로부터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자, 나는 위로부터 났다는 것. 위로부터 났다는 것은 위로부터 아버지께서 그 아들을 보내신 것. 위로부터 났다는 것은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는 이 말씀. 그래서 위로부터 났다는 이 말씀이 바로 여호와의 명령이요 생명의 그 영의 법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생명의 그 영이, 생명의 그 영이 위로부터 나게 되는데, 그 위로부터 나는 일이 하늘의 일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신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의 연약한 육신을 속량하기 위해서 마지막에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시게 됩니다. 바로 이 말씀을 증거하는 것을 세상에 보내셨다는 사실. 그래서 이 말씀이 열리게 되는데 의의 나무들에게 열리게 되고, 그리고 큰 환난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그 큰 무리를 향해서 이 말씀이 열리게 됩니다. 바로 데려감을 얻는 자들에게 열린다는 것. 주 안에서 사는 형제들은 이 말씀에, 이 말씀 안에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택하신 백성들에게 이 말씀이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믿고 순종하는 자들은 이 땅의 큰 환난을 면하고 살아서 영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복된 자리에 꼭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